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서 10절인데 바울이 이제 복음을 이제 전하고 교회를 격려하고 또 이제 자기가 이제 개척하고 세운 그 당시 지중해 여러 교회들을 격려하는 편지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 중에 데살로니가 전서는 신약 성경 중에 제일 먼저 쓰여진 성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성경하면 복음서가 제일 먼저 쓰여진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바울과 사도들의 서신서가 보통 먼저 쓰여졌어요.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복음서가 쓰여졌는데, 복음서 치면 보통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이 먼저 쓰여졌다고 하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누가복음, 그리고 최후반부에 요한계시록 바로 이전에 요한복음이 쓰여졌다. 사도 요한이 늙어서 이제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에 쓰신 책 중 하나가 요한복음이다. 이렇게 보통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읽는 신약 성경은 그 쓰여진 순서대로 나열된 책은 아닙니다. 네, 그렇게 책은 아니고 2000년 동안 교회의 성경을 연구하는 교회들이, 특히 교부들, 이제 초창기 교회의 교부들이 이렇게 성경을 나열하면 우리의 믿음에 도움이 되겠다 해서 성경을 나열한 것이 오늘날 우리가 읽는 신약 성경 순서입니다. 근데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는 이제 우리 사도행전을 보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많은 헬라의 귀부인들이 믿었다고 돼 있어요. 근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계속 핍박하니까 바울과 그 일행이 이제 베레아로 급하게 떠납니다. 그때 벗어난 지역이 데살로니가 지역이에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지역은 약간, 근데 이제 데살로니가 지역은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아주 적극적으로 잘 받아들이고 이제 교회를 세우고 그 다음에 믿음을 위하여 자기의 희생과 손해를 감수했던 대표적인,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면서 굉장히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일단 1절은 뭐예요? 인사말입니다. 바울 서신서는 이제 바울 서신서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바울이 굉장히 모든 편지의 공통점 중 하나가 이 인사말이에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항상 인사말이 있습니다. 그 인사말에는 수신자와 발신자, 즉 편지를 누가 보내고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이 누구인지가 잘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자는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한다라고 돼 있는데, 실루아노는 이제 실루아노는 실라입니다. 실라. 예, 바울과 실라. 근데 실라인데 실라가 어쨌든 헬라 사람이잖아요. 헬라 사람인데 실라라는 이름의 full name이 실루아노예요. 실루아노. 예. 우리 팀 켈러 목사님 돌아가셨는데 팀 켈러 목사님의 이름인 팀이 full name으로 티모티잖아요. 그렇죠? 이름의 줄임말 형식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실루아노와 디모데 바울이 편지를 한다. 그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2절부터 5절은 뭐예요? 감사단락이라고 합니다. 바울 서신서에는 거의 대부분 바울이 쓴 편지에는 감사단락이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바울은 인사를 전한 다음에 누가 누구에게 편지한다. 그 다음에 내가 너희들에게 이러이러한 이유로 너무 감사하다. 너무 고맙다. 이런 단락들이 있어요. 이런 편지들이 항상 쓰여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바울 서신서 중에 이 감사단락이 없는 유일한 서신서가 하나 있으니 그게 갈라디아서예요. 그때 갈라디아서 썼을 때 바울이 굉장히 열받았거든요. <laughs> 그때는 감사 단락이 없어요. 인사하고 바로 책망합니다. <laughs> 그런 게 있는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쓸 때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굉장히 감격하는 감정이 묻어나 있죠. 그랬는데 왜 감사하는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신앙을 받아들이고 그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엿볼 수가 있는데 3절에 뭐라고 했죠? 항상, 그러니까 2절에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너희들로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억할 때 너희를 기억한다. 3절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한다. 그거는 뭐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자신의 믿음의 삶, 즉 예수님을 본받는 참된 믿음을 위하여 뭘 한다는 거예요? 인내를 한다는 거예요. 고난을 인내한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이 그리스 사회죠. 그리스 로마 사회에는 종교와 정치와 경제가 혼합된 사회였어요. 그러니까 종교를 떠나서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었고, 종교를 떠나서 사회생활 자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경제활동을 할 때도 신전에서 신관들의 축복을 받았어야 됐고, 그 다음에 상행위를 할 때도 그랬어야 됐고, 그러니까 우리 요한계시록에 보면 666 생각나잖아요. 그렇죠? 표를 받지 않으면 경제활동을 아예 할 수 없는 거의 그 비스무리한 사회가 그 당시 그리스 로마 사회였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기가 살던 사회에서 누릴 수 있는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이득을 상당수 포기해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을 믿는 그 은혜와 평강을 누리기 위하여 이 세상이 주는 안락을 포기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었고, 바울은 그것에 대해 감격하는 것이죠. 감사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6절부터 쭉쭉쭉쭉 나가면서 그들이 또 뭘 하고 있는 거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다시 하늘에서 강림하실 것이고 그들이 우리를 뭐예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그 예수님을 항상 믿음으로 기다리던 공동체가 데살로니가 교회였다. 이것이 바울이 쓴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정보예요. 그러면 무엇이 중요한가? 바울은 이제 인사말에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은 바울이 인사말에서 항상 쓰는 말이에요. 모든 서신서에 은혜와 평강을 너에게 있을지어다. 심지어 바울이 그렇게 화를 내면서 썼던 갈라디아서에도 <laughs> 은혜와 평강은 있어요. 디모데 전후서 바울이 죽기 전에 쓴 편지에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예, 긍휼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핍박이 있습니다. 그거는 확실해요. 여러분, 핍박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당하는 고통은 이 당시 초대교회와 그 다음에 또 믿음의 삶을 믿음의 정말 교회가 심각하게 핍박을 받았던 역사의 시대와 지금도 저 북녘 동포들이 받는 핍박에 비하면 세 발의 피죠. 우리가 당하는 핍박은 일제시대 때 정말 믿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하여 일제의 신사참배에 저항했던 주기철 목사님, 그냥 그런 분들에 비하면 우리가 당하는 건 세 발의 피지만 그래도 손해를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통하여 경건한 삶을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핍박이 있어요. 네, 반드시 핍박이 있어요. 선생님 개인 경험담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믿고 신실하게 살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교회에서 핍박을 받을 때도 있고 직장에서 핍박을 받을 때도 있고. 왜 핍박을 받아요? 너 왜 유난히 그렇게 하냐? <laughs> 같은 예수 믿는 사람인데, 믿는다고 하는 사람인데 너 왜 유난히 그렇게 하냐? 뭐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말씀 읽고 그렇게 하냐? 넌 어떤 사람한테 모르지? 은혜가 중요하지 뭐 말씀 읽는 게 중요하냐? 뭐 그런 얘기 들은 적도 있어요. 예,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디서요? 많이. <laughs> 많이 일반 분들한테. 참 생각해보면, 곰곰이 생각해보면 예수님을 믿고 이 세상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 특히 우리 학생들, 여기서 이제 사니까 잘 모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세상 밖으로 나가면 여러분이 예수님의 사람이요 했을 때 여러분이 이 사회에서 먼저 느낄 감정은 소외감입니다. 여러분 분명 반드시 소외감을 느낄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증거는 이 세상에서 소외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소외감을 느낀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 소외감을 어떻게 마주하고 받아들일 것인가 했을 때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리고 가장 먼저 주어질 것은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은혜와 평강입니다.
우리는 은혜와 평강을 사람에게 의지해서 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 마음의 은혜와 평강을 사람에게 의지해서 구하면 그게 심해지면 어떤 것이 돼요? 의존증으로 발전하죠. 그 정신병으로 구별이 되어 있거든요. 사람 의존증이 너무 심하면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까지 우리가 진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떤 존재냐면 예수님으로 인해 은혜와 평강을 누리고 이 세상에서는 그 믿음의 삶으로 인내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그렇게 살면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는 특히 예수님을 믿지 않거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주장을 하지만 그래서 같이 교회를 다니지만 아직 그 믿음이 어리거나 사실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일 가능성이 큰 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히려 소외감을 느낄 가능성이 큽니다. 사도 바울이 느꼈던 것도 소외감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오히려 교회 안의 사람들 때문에 소외감을 느낀 적이 더 많아요. 예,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네가 가르친 건 네가 율법을 무시한다. 그래가지고 바울은 사도가 아니라고 막 선동하는 거짓된 그 사도들, 그 다음에 그 거짓된 사도들의 가르침에 혹해서 바울이 자기를 위하여 한 것도 잊어먹고 바울의 뒤통수를 치는 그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바울이 느꼈던 소외감은 상상을 초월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추측을 해요. 서신서 읽어보면 느껴져요. 그 바울의 그 애틋한 감정이 느껴져요. 예, 진짜로. 그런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런 삶을 기꺼이 감당하고 오히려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아름다운 공동체였다. 적용을 하자면 믿는 자에겐 반드시 핍박이 있습니다. 그건 확실해요. 인간관계에서든 어떤 사회적이든 핍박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 세상과 벽을 쌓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그런 세상을 향해서 더욱 큰 사랑과 복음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와 평강을 가지고 그리고 실력을 가지고 영적인 실력과 세상 안에서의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에 기반한 실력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더 많은 사람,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 이끌어 교회가 되게 하고 공동체가 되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할 수 있는 적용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와 평강을 누리고 이 세상 속에서 환난과 고난과 핍박이 분명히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평강을 하나님은 놓치지 않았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도 그런 참된 믿음의 삶, 예수님을 본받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그래야 이 세상이 주는 소외와 이 세상이 주는 불이익에 대해서 우리가 움츠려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주시는 초월적인 은혜와 평강 앞에, 성령의 충만 앞에 심장이 떨리고 영혼이 떨리는 자가 되어 이 세상의 믿음과 사랑과 능력으로 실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